그대로네.
앙불고.
야, 날씨 여기 들어와서 너무 시원해서 나가기 싫은데?
야, 진짜 여기서 피크닉 하고 싶다.
야, 애들이 다 쳐다봐.
태양아, 빨리 갑시다.
아니, 졸업생이야, 괜찮아.
저기도 앉아 계시네.
맞춰봐. 누굴 것 같아?
선생님들 아닐까? 동쌤?
동욱쌤 중학교 계셨잖아.
아니면,
우리 1학년만 하시다가.
아, 그랬나?
태양아, 나 하나 더 뭐지?
어.
내가 전에 저기서 밥을 먹고 있는데 그 여기 쌤들 무리가 잔뜩 나가가지고
응. 응.
심지어 동생은 엄마가 남긴 치킨 먹었는데
아, 하늘 예쁘다.
진짜 예쁘다.
응.
사실 어떻게 찍어야 예쁠까? 어, 이 노래 뭐지?
어? 이거 최근에 나온 노래 아니야?
설마 그거 하나? 성모성월? 연습하나?
아! 나, 이거, 나도, 너는.
나 알토.
나 중간. 근데 한강은
우리가 시작했잖아. 유, 빌라, 데데요, 빌라, 데데요, 기쁨으로 주고 나, 이러고 있어.
넌 다 기억력이 되게 좋다, 주영아.
나 1학년 때 노래도 기억해.
근데 학교 생활이 진짜 재밌는 것 같아. 그런
응.
그치, 대학보다 나는 이 대학도 재밌어.
자잘한 게 많아서. 근데 그때 운동장 되게 컸는데 왜 이렇게 작아 보이냐?
그치.
우리가 커서?
지금 이거 레이도 다 없어졌어. 빨간 색깔.
어, 그러네?
아, 나는 키 똑같은데?
나도 그대로인데. 그렇다고 뭐 정신건강이 크지도 않았는데.
20년 된 거.
이 옆에도 있어.
20년 18년.
아, 야. 아, 우리 이쪽으로 와야 되는구나.
이거 우리야?
어, 우리야. 나 여기 있어.
근데 우리 고등 때도 했어.
우리 여기 찾아보자.
내가 여기 있다, 나.
야, 우리 방 어딨어?
3학년 때니까 우리 이쪽 여길 거야.
여기, 아니, 여기?
여길 거야.
야, 이거 태경이. 이거 나.
우리 어디였지? 나 기억이 안 나, 사실. 이 뒤쪽이었나?
아, 그러니까 어딘지 말면 우리 얼굴 찾을 수 있을 텐데.
이걸로 해볼까? 진짜 오랜만이다.
씨, 꽁꽁 싸매놨네.
맛있겠다.
이거는 열면 바로 나오나?
이거 엎어야 된다. 봉투에 들어있네.
아. 야, 너무 시원해.
잠깐만.
<laughs> 고마워.
신발! 내 신발!
여기 있어, 여기, 여기. 14개?
응. 이거 처음에는 30 이상 등록해야 되는 거 맞지?
맞아요.
맞죠.
나 맨날 거기서 망했다.
나 이거 몰라가지고 전에
사실 운빨이야, 이건.
주영이 패 진짜 좋았잖아.
뭐?
근데 이거 아래에 안 쓰는데?
4, 5, 6, 7, 8, 9, 10, 11.
뭔 말이야?
아, 아니, 나 이거 좀 이상.
너 전에 레드버튼 갔을 때 피 좋았잖아.
그랬나?
어. 내 영상에도 있어.
아, 나 지금 똑같은 게 너무 많아.
나도.
똑같은 게 많아야 좋은 거 아닌가?
아니, 근데 색깔도 똑같아가지고.
처음에 등록이 나는 문제인 것 같아, 진짜. 거기가 고비야.
아, 뒤로 했구나. 내가 어쩐지 나올 데가 없더라.
<laughs>
어.
뒷판에서 놀 데가 없는 거 바꿨는데. 멍청하네.
이거 뭔 소리 하나 했어.
<laughs> 응.
아, 이제 갑자기 달콤한 게 먹고 싶어진다.
와플도 사올 걸 그랬나?
어, 그러네. 우리 와플 안 샀어?
아, 근데 와플은 저기 와대 쪽이어가지고 또 샀으면 살짝,
까먹었어.
애매했을 거든.
애매했을 것 같긴 해.
한 번에 그래서 30만 넣으면 될걸? 됐자요?
응.
응. 다 등록은 잘했네.
아, 다 등록되네.
해보세요.
이 판에 넘칠 것 같은데, 이제 나?
하나 더 줄까? 나도 사실 꽉 찼어.
그거 판 넘치면 원래 빠이긴 하지만
그냥 잡고 있어.
아직은 세 개 정도 넣을 순 있긴 해.
그 세개 놓을 때 되면 생길걸?
혜영이.
나야?